안녕하세요. 오늘은 나이키의 2024년 4분기 실적 및 월가의 전망을 말씀드리고 마지막에 나이키의 현재 주가를 분석 및 개인 투자 의견을 말씀드리겠습니다. 나이키의 4분기 매출은 126.1억 달러로 예상치인 128억 4억 달러에 미치지 못했으며 전년 동기 대비 1.7% 감소하였습니다. EPS는 예상치인 0.83달러를 웃도는 1.01달러를 기록했습니다. 비용 절감으로 이익은 늘었지만 매출은 예상치에 미치지 못했습니다. 이로 인해 27일 장 마감 후 시간에 12% 급락하고 28일 종가 75.36달러로 19.99% 급락한 상태입니다. 나이키 경영진은 27일 뉴욕 증시 장 마감 후 2024 회계연도 4분기 실적을 발표하면서 다음 분기 매출이 10%가량 감소할 것이라고 언급했고, 실망 매물이 쏟아지면서 시간외 거래에서 주가는 약 12% 더 떨어졌습니다. 부문별 매출을 살펴보면 소비자 직접 판매는 8% 감소했습니다. 특히 자회사인 컨버스는 북미와 서유럽에서의 판매 부진으로 매출이 18% 급감했습니다. 2024 회계연도의 연간 매출은 1% 성장에 그쳤으며 월스트리트저널은 코로나 첫 해와 2008년 금융위기를 제외하면 20년 만에 최악의 실적이라고 평가했습니다. 다음 분기 가이던스는 전년 동기 대비 마이너스 10%로 예상치인 마이너스 3.2%보다 낮게 제시되었습니다. 25년도 회계 매출 가이던스는 중간 한 자릿수로 예상하고 있습니다. 매튜 프렌드 CFO는 실적 전망 하향의 원인으로 온라인 판매 둔화, 중화권의 거시적 경제 불확실성 증가, 그리고 시장 전반에서 불균형한 소비자 추세를 꼽았습니다. 또한 최근 경제업체로 호카와 온러닝 같은 새로운 브랜드들이 급부상하면서 러닝화 시장에서의 나이키의 지배력이 예전 같지 않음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에 대해 나이키는 신제품 출시와 판매 채널의 다양화, 그리고 파리올림픽 때 신제품을 출시에 대응할 계획이라고 밝혔습니다. 월가의 투자 의견으로 웰스파고의 아이크 분석가는 투자 의견을 비중 확대로 재확인했지만 목표 주가는 115달러에서 92달러로 2% 하향했습니다. 스티펠의 짐 더피 분석가는 투자 의견을 매수에서 보유로 하향하고 목표 주가는 117달러에서 88달러로 7% 하향했습니다. UBS의 제이솔 분석가는 목표 주가를 125달러에서 78달러로 종가 대비 17% 하향했습니다. 그는 나이키의 수익에 대한 빠른 반등이 없을 것이라고 전망했습니다. 그리고 모건 스탠리와 JP 모건도 실적 발표 후 나이키의 등급을 하향했습니다. 주가 분석 및 개인 투자 계획은 월가 의견과 기술적 분석에서는 모두 매도를 얘기하고 있지만 현재 나이키 주가는 기술적 자료로 과매도 상태이며 피봇 포인트가 75달러를 부근에서 지지선과 저항선이 형성되어 있습니다. 현재 저는 나이키 손실률이 마이너스 31%이지만 손절하지 않고 꾸준히 매수할 예정입니다. 마지막으로 다음 실적 발표일은 9월 25일입니다. 시장 전망치 매출은 125억 7,169만 달러이고 주당 순이익은 0.86달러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더 많은 정보와 유익한 내용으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